어른이 돼서도 사사건건 부모, 특히 그중에서도 어머니와 상의하고 마치 어린아이처럼 엄마의 결정에만 의존하는 마마보이 혹은 마마걸, 독립적인 성인인데도 왜 부모에 대한 의존을 버리지 못하는 걸까요? 흔히 드라마의 소재로도 등장하는 마마보이 남편 때문에 부부간의 불화와 고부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정작 당사자는 그저 효심이 남다를 뿐이다, 이렇게 주장을 한답니다. 그렇다면 과연 효자와 효녀와 마마보이와 마마걸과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오늘은 마마보이, 마마걸에 대해서 정신의학적으로 한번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여러 가지 정신건강과 관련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샵 0949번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문자 메시지 열어두고 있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동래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제호준 원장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마마보이 마마걸 말씀을 드릴 텐데요. 마마라고 하는 게 앞에 붙은 게 엄마와 자식 간의 지나친 결합을 두고 부르는 것 같은데요. 이게 모성애하고 연관이 있다고요.
네, 아마도 그렇겠죠.
예.
Papa girl이나 grandmama boy 이런 말도 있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네.
흔치는 않은 것, 많이 쓰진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어린 시절에 양육을 주로 담당하는 인물이 그 한 사람의 인격 형성에 영향을 주는 가장 중요한 인물이 되기 때문에 네.
그게 엄마고요. 네.
영유아기로부터 이 상호작용을 나기 전부터 자궁이라는 그 안전한 환경을 제공했던 모성과 애착 형성을 이루게 됩니다.
예, 그렇군요.
또 mama boy girl 이렇게 부르는 걸 보면 이제 성인답지 못하고 어린아이처럼 미성숙하다, 성장하지 않고 고착되었다, 이런 모습이 보이니까 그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네, 드라마 속에서도 그런 경우들이 또 많이 소재로 쓰이기도 하고 하는데요. 본인은 자신의 그런 행동을 효자다, 효녀다, 부모한테 이런 정도 상의하는 건 당연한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보통 한다고 해요. 마마보이와 효자와는 이게 다른 거라고요.
네.
예.
주변에서 우리가 이 남 얘기하듯이 쉽게 효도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쉬울 수 있겠지만 실제로 이제 그 부부 입장에서는 좀 다른데요.
네. 예.
그 이제 부인 입장에서는 뭐 부부의 형편을 감안을 해서 주도적으로 효도할 것을 판단하는 거하고 마음의 심지가 없이 모든 판단을 모친에게 의지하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효심이 지극하면 나하고 상의해서 잘해드리면 되지 왜 하나하나 시어머니 하자는 대로 따라주느냐 뭐 이렇게 해서 나중에는 집안의 이방인 같은 존재로 느껴지는 그런 괴로움을 느끼게 되고요.
예. 예.
또 물론 이 마마보이뿐만 아니라 마마걸과 지나치게 결합된 장모, 사위 간에도 이런 갈등이 생길 수 있는데요.
예. 예. 네.
이 마마보이나 마마걸들은 이 배우자의 이런 괴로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해결을 해주려 하지 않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본인의 젊은 시절 꿈과 행복을 포기한 채 힘들게 나를 키워주신 분인데 어떻게 엄마를 거역할 수 있느냐. 이건 사실 어쩔 수 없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효심으로 합리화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제 독립적인 개체로서 또 다른 가정을 꾸리고 있다는 것에 대한 어떤 그 1차 가정과 2차 가정에 대한 경계심이 아니라 경계가 좀 모호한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이제 이것이 이제 이 개체 마마보이 자체가 미성숙한 그런 본인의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구분이 잘 되지 않는데요.
예. 네. 네.
그런데 엄마하고 애착이 형성되고 성인기까지 굳어지는 과정을 보면 이 마마보이 혼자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예, 예.
이 마마보이의 엄마가 자식을 키우면서 어떤 태도를 보여왔는지, 또 성인이 된 마마보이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요거를 생각해 보면 사사건건 간섭하고 통제하려고 들고 어른 취급을 하지 않으면서 나 없이는 자식이 똑바로 설 수 없다고 걱정을 하고 이 본인의 행복과 꿈은 버린 채 자식의 성공에 목을 맸단 걸 이 자기 아들이 느끼면서 자라도록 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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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양육 과정에서도 보면 문제가 있을 것이다라는 말씀이신데요.
네.
그러면 애를 어떻게 키워야 될까? 어떻게 키우는 게 건강한 성인으로 잘 자랄 수 있게 하는 것일까? 이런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부모님들이요.
그래서 그 아이의 그 기질 특성에 맞는 그 양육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고, 부모 입장에서 안정된 양육 환경을 제공했다 하더라도 그 아이가 어떻게 받아들이면서 자라는지가 또 중요하겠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애착 이론을 보시면요.
네네.
애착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본능입니다. 그래서 아이는 애착 대상을 찾아가게 되어 있고요.
네. 어릴 때는요.
네.
그죠? 예.
분리를 두려워하지만 또 자라면서 독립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이제 그럴 때 부모의 역할이 잠시 떨어져서 탐험을 하다가도 불안하면 언제든지 돌아와서 재충전할 수 있는 기착지로서의 역할, 또 위험하거나 놀랬을 때 안전한 피난처로서의 역할이 필요한데요.
예.
그런데 이 탐험에서 얻어야 될 것을 이 보조적인 역할 담당의 양육자가 죄다 해결해 준다면 아이의 독립과 분리를 방해하게 되고 자아가 약해집니다. 거기에 또 아이의 애착 행동에 대해서 양육자가 자기 문제로 인해서 돌보지 않으려 한다든지, 아니면 너무 붙어서 자기 아이의 자율성을 주지 않는다든지, 자기 감정대로 아이를 보면 이제 아이는 한시라도 엄마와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고요. 또 그렇게 애타게 찾다가도 막상 엄마가 다가오면 분노하거나 거부하는 양가적인 애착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애착 관계에서는 이 상호 주관성에 악영향을 주고 거기에 이 아이가 성인이 되기까지 자기 경험에 대한 태도에 계속 문제가 생기면 이 아이의 성격은 의존적인 성격 성향으로 이제 점차 굳어지게 되는 거겠죠.
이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가면서 괜찮아지면 나은데 결혼해서까지 내지는 이제 뭐 어른이 다 됐는데도 계속 이러면 부모님도 사실은 엄마 입장에서도 아, 내가 애를 잘못 키웠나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여러 가지 얘기를 좀 계속 해볼 텐데요.
네.
자, 일단 마마보이 마마걸이 의존적인 성격의 소유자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인군자가 아닌 다음에야 다 성격 특성이 다 있어요.
예.
그 중에 이제 의존적인 성격의 소유자들이 이제 지나치면 우리가 이제 마마보이, 마마걸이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겠는데요.
네.
예, 의존하는 대상이 그 의존적 성격 장애는 다양하겠지만 그 중에서 엄마라면 우리가 마마보이라고 부르겠다 이런 뜻이고, 이 어릴 때부터 자기 생각이나 느낌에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요.
네. 네. 네.
엄마가 옆에서 확인을 해줘야 안심을 하고, 그래서 자기가 결정한 것에 대한 확신을 못 가지고요.
네.
그러니까 스스로 책임져야 될 거는 굉장히 버겁고 자율성을 상실한 데다가 이렇게 엄마한테 의존하면서도 독립을 방해하는 엄마에게 분노를 느끼게 되고, 이런 양가적인 갈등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다 보니 엄마가 함께 있어도 행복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의존적 성격 성향은 이 사회생활을 하면은 복종적이고 타인에게 지시를 받으려 하고 결정하기 전에 확인해 달라고 하고 열등감, 자기 불신, 인내심 결여의 모습을 보이고, 이런 성격 성향이 지속적이고 광범위하면서 변하지 않고 그로 인해 비적응적이며 심한 대인관계 장애를 보이면 우리가 성격 성향의 관계를 넘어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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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존성 성격 장애라고 하는 이제 정신의학적인 질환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예. 예. 이게 문제네요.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 가정생활도 제대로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사회에 나와서는 또 사회 적응도 잘 못하고, 누군가에게 복종적이고 타인에게 지시를 받으려고 하고, 이렇게 되면 뭐 사회생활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네. 네. 네, 주변 사람이 더 괴로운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네네. 주변 사람, 네.
본인은 또 성격 장애가 있다는 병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아동조형이기 때문에 증상으로 자기가 괴로우면 자아이질형 같은 경우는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고 주변의 조언을 듣겠지만 나는 이게 타고난 성격이다 이렇게 본인이 느끼기 때문에 이제 주변 사람들이 하나하나 다 챙겨줘야 되는 거죠.
네. 예. 네. 네. 일단 그 정신의학에서는 성격 장애로 보는 거죠? 질환으로 보는 거죠?
네, 마마보이 마마걸이 일상적인 대인관계에도 심한 장애를 보이고 지속적이고 비적응적 양상을 보인다면 의존성 성격 장애로 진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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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그 방송을 들으면서 혹시나 내가 내지는 내 배우자가 의존성 성격 장애인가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이게 그 자가진단하는 방법이 있다고요?
네, DSM이라고 하는 그 진단 체계는 통계학적으로 그 질환이 갖고 있는 특성을 가지고 그 진단 기준이 이제 마련이 된 것이고요.
예. 예. 네. 예.
지금부터 읽어드리는 8가지 항목 중에 5가지 이상 해당이 되면 의존성 성격장애로 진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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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가지 중에 5가지 이상이 해당되면 성격, 예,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의존성 성격장애. 네. 네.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일상적인 결정을 통해서 못해서 타인의 의견대로 정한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1. 일상적인 결정을 못해서 타인의 의견대로 정한다. 2. 타인에게 인생의 중요한 책임을 떠맡기려 한다. 3. 지지나 칭찬을 잃을까봐 타인에게 다른 의견을 말하지 않는다. 4. 자신의 일을 혼자서 할 자신감이 없다. 5. 타인의 보살핌과 지지를 얻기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6. 혼자 해나가다가 잘못될까봐 두렵다. 7. 친밀한 관계가 끝났을 때 또 다른 대상을 즉시 찾는다. 8. 스스로를 돌봐야 하는 상황에 대한 두려움에 빠진다. 이 중에 5가지 이상 해당이 된다면 의존성 성격장애로 진단이 되겠습니다.
예. 예. 어떻게 잘 들어보시고 판단을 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마마보이, 마마걸도 성격 장애다라고 하면은 치료를 받아야 될 텐데요. 이거 치료가 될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우리가 1대1로 사람 성격을 바꾸는 것은 몇십 년 걸린다고 농담 삼아 얘기할 정도로 사람의 성격은 굳어진 성격은 변하지 않습니다만은 그 성격이 얼마나 모나지 않고 이 사회 속에서 적응적으로 지낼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임상에서의 초점이 될 수 있겠고요.
예. 예. 예.
이 정신치료가 성공적인 경우가 종종 있고 이 행동치료를 통해서 환자분이 결정을 내리거나 자기 주장을 할 때 불안을 견디도록 지지해 줄 수 있습니다. 또 집단치료나 대인관계치료, 또 증상 완화를 위한 약물치료도 하고요.
아, 예.
또 인지치료를 통해서 나는 부적절하다, 무력하다, 나는 스스로 일을 처리하지 못한다, 나는 누가 나를 보살펴줄 사람을 찾아야 되겠다. 이런 인지 왜곡을 우리가 다루어주기도 합니다.
네. 앞서서 아무리 이 상황에서 본인의 어떤 역할이 중요하다고 해도요. 아이를 키울 때 엄마의 역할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엄마들이 아이의 기질에 따라서 교육을 해야 된다라고 다소 좀 어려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이것만큼은 좀 기억해라. 우리 엄마들이 아이를 키울 때 좀 주의해야 될, 마음에 좀 새겨야 할 그런 항목이 있을까요?
네. 네. 아이를 키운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스트레스가 큰 것이지만 여러분들도 아이 시절이 있었고 또 나의 부모가 잘 키워서 건강한 어른이 되었겠죠.
네.
그 아이의 성격 기질 특성은 우리가 뭐 9가지로 분류하기도 하고 그런 성격 기질에 맞춘 그런 안정된 그 양육 환경을 제공하자고 얘기는 하지만은 그 아이가 어떤 성격 기질인지 어린 시절에는 엄마가 잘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아이가 점차 커가면서 두드러지는 그런 성향들을 보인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어떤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더 건강한 것인지 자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아이의 성격이 초기 성인기까지 굳어진다고 해서 어린 아이 시절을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예. 예.
0세부터 6세까지의 시기가 특히 영아기 때 그 모성과의 그런 애착 관계가 아이의 성격 발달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릴수록 더 사랑을 많이 베풀어 주는 것이 중요한데, 지금처럼 자율성, 우리가 변가리기가 시작되는 3세 이럴 때부터는 스스로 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격려해 주는 것이 이 자율성 획득과 자아 발달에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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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의존성 성격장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퀴즈 정답은 아기가 애착 대상을 찾는 것은 본능이다라고 앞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O이고요.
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동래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제호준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